그 이천삼 년식 뉴포타 오늘 보러 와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차를 점검하고, 어, 밀양입니다. 밀양. 밀양까지 와서 차를 보게 되었습니다. 어, 차량은 전체적으로, 어, 오래된 차 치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어, 특이사항 없고 적재함도 깨끗하시고, 차주분께서 뭐 그렇게, 어, 잠시 마실용으로 차를 사용하셨습니다. 그렇게 뭐 특이 타이어도 깨끗하시고 점검도, 어, 많이 갈아놨습니다. 배터리도 갈아놓으셨고, 어, 외관을 보니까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큰 하자 없이 프레임도 깨끗합니다. 배터리도 간 지 얼마 안 됐고, 그 엔진도 확인했는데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요, 요쪽에 부식 전혀 없습니다. 없고, 어, 밑에 뭐 경상도 차들이 보면은 부식이나 이런 게 없고, 차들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, 위쪽에도 보니까 뭐 크게 하자 없습니다. 실내도 이제 전체적으로 깨끗하시고, 참 관리를 참 잘하신 것 같습니다. 어, 이천삼 년식 포타, 뉴포타입니다. 뉴포타. 전체적으로 뭐 턱 찌그러진 거 없고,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잘 사용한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